안녕하십니까. 오늘 얘기는 생활 밀착형의 의식주의 얘기이자, 어, 오늘은 사실은 의식주 중에서 의, 의에 해당되는 거는 패션과 관련해서 다양하게 뭐 전 채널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나중에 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어떻게 하면은 질 좋은 그리고 그걸 또 싸게 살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어, 제 아주 관심 분야죠. 관심 분야였죠. 지금 쇼핑 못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쉽네요. 그 쇼핑이, 쇼핑하면은 아주 그냥 그 도파민, 이게 막 잘 사고 나서 그게 있잖아요. 의식주, 의, 그다음 식하고 주 중에서는 특이한 게 있어요. 가격의 변동을 우리가 잘 예측을 못해요. 우리뿐 아니라 경제학자들도, 전문가들도, 연구자들도 대처를 못해요. 정확한 예측은 불가능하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 가지 공통점으로 묶어서 볼 수 있는 거, 우리 관심 중에 하나, 그죠? 매일매일 먹거리, 이, 뭐 이런 옷을 입어야 되고, 매일매일 뭐 먹는 거는 다 농축, 농축산물 같은 것이 기반이 되잖아요. 건강한 식단, 식단에. 근데 그 가격이 매년 바, 막 어쩔 땐 폭등, 폭락 이거 하죠. 뉴스에 그 맨날 나오잖아. 뉴스에 막 다, 다 그냥 갈아엎고 그럴 때도 있고, 그죠? 그 다음 또 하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집, 집도 집값이나 전세값이나 월세값도 정확한 예측을 못해. 어떻게 될지 몰라. 어? 근데 그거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서 그걸 한번, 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이렇게 혼란스러운지 그 정도는 우리가 소화할 수 있고, 그리고 대처를 뭐 이제 해야 되는 어떤 상황 상황이 되면은 그걸 기반으로 조금 더 이렇게 생각을 가다듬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그런 얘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예측이 잘 안 되는 방금 말한 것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쉽게 말하면 고 어떤 재화의 재화, 재화가 제대로 이렇게 공급이 되게 어떤 시작점부터 공급되는 그 시점까지의 길이가 길어요. 길이가. 그죠? 이를테면 김치로 해볼까요? 배추를 심고 나서 수확할 때까지의 길이가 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파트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집도 마찬가지인데 그걸 딱 하고 나서 이제 입주할 때까지 일정 기간이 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자 보세요. 올해 배추를 심었어. 그래서 수확을 해서 팔았어. 팔았더니 배추가, 배추값이 어, 천 원이야, 천 원. 저 잘 모릅니다. 가격 같은 거 지금 감각이 말도 안 되는 천 원이라는 감각으로 그냥 쉽게 하는 거예요. 천 원이야. 아, 천 원에 팔리는구나. 그러면은 내가 지금 이제 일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여건들을 고려를 했을 때 내년에 천 원으로 팔려, 팔 수 있다면은 지금이랑 어, 좀 달, 달리 양을 좀 더 늘려야겠다. 이렇게 해서 딱 했어. 그런데 대부분의 배추 농사 짓는 분들이 다 그렇게 한 거지. 그 다음에 갑자기 천 원이었던 게 구백 원이 아니라 백 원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백 원으로. 그 일 년 동안 일단은 그 농사를 짓고 나서 수확할 때까지는 어떻게 될지 일단 모르는 거야. 그럼 이제 백 원이 됐어. 백 원이 되면은 아유, 그러면 이제 확 줄여야지. 들어간 노동이 됐건 뭐가 됐건 그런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줄여. 백 원 받고 팔 수 있는 만큼으로 이렇게 공급량을 조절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 다음 해가 되면은 만 원이 돼버려. 금값이 돼버리는 거야. 배추, 김치가 금값보다 더 높다 막 할 때 있잖아요. 그게 딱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 같은 일반인이 경제랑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건 두 가지 정도밖에 없어요. 그거보다 더 나가면은 복잡하기만 하고 현실을 음, 여러 학문이 됐건 뭐가 됐건 인간이 아직 현실을 잘 설명 못해요. 물리학도 그렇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두 가지. 요 수요 공급 곡선 있죠? X 비슷하게 된 거. 그리고 이제 뭐 이런 한계랑 관련된 어떤 곡선이 있어요. marginal 이런 커, 커브가 있거든요. 이제 한계, 한계가 들어가는 모든 것들. 그 두 종류의 곡선 정도만 우리가 소화를 하면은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데, 지금 여기는 요 X자 곡선에서, X자 곡선에서 생각보다 어, 요 X자 딱 모이는 곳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생산을 처음에 시작을 했던 거야. 그런 다음에 일 년이 지난 다음에 팔았어. 그랬더니 가격이랑 수요량이 결정이 거기에서 이제 되겠죠. 거기에 맞춰서 생산량을 고치면은 X 곡선에서 밑으로, 옆으로, 위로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거미집 모양을 그린다고 해서 그거를 거미집 이론이라고 해요. Cobweb Theory 혹은 Cobweb Theorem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개명한 시기에도 맨날 농축산물 값이 뛰었다, 폭락, 폭등, 폭락, 폭등. 이 주택 공급도 마찬가지예요. 유입 인구랑 처음 지을 때랑 짓고 나서랑 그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런 주택 공급에 있어서도 폭등이나 폭락이 있을 수가 있는 거고. 근데 그걸 같이 묶은 이유는 같은 원리란 말이지. 공급을 염두한 시점에서부터 그 공급이 완료되는 그 기간이 걸리는 것들. 쉽게 말해서 뭔가를 건축을 해야 되고 뭔가를 생산을 해내야 되고, 그럴 때는 이걸 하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아, 이번에 내가 어떤 값을 받고 얼만큼 팔렸다라는 것에 기반해서 그 다음 공급량을 정하는데, 정할 때 요 X상의 곡선에서 정해서 내려온, 내, 옮긴 그 지점에 다시 한번 가격이 변동이 되는 거지. 다시 이동, 다시 이동, 다시 이동, 다시 이동, 다시 이동 이렇게 하면서 발산을 하는 경우도 있고, 더 크게 농산물에서 그런 일들은 꽤 많이 있었죠. 그리고 수렴을 하는 경우도 있어. 점점 점점 이 X 그 만나는 엑스와이 만나는 곳으로, 아니 엑스와이가 아니라 그 X자의 수요 공급 곡선이 만나는 쪽으로, 그럼 수렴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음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의식주 중에서, 의식주는 우리가 뭐 피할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옷에 대한 건 좀 내가 나중에 좀 더 재미있게 얘기를 하고, 농산물, 농축산물 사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주택, 주택을 어쨌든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만 살 수가 있잖아요. 자가가 됐건 세가 됐건, 그죠? 그럴 때 그 가격이 너무나 왔다 갔다 요동치는 것이 기본적으로는 그 이유다. 그 이유. 그 텀이 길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근데 여기에서 끝이냐? 이게 아니라 현실적으로는 농산물이라고 하면은 기후라, 기후변화라든지, 그리고 그 사람들도 거기까지 예측을 해서 또 변경을 하기도 하거든요.
이제 농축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거기까지 생각을 해서 하기도 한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많은 기후 요인도 있고 다양한 요인들이 그 한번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하는 것들끼리의 요인들이 다시 또 안으로 들어와서 복잡해지는 거야. 그러니까는 그 거미집 이론, cobweb theory 가지고도 딱 떨어지게 설명은 안 되지. 그리고 주택 같은 경우에는 또 이거는 투기의 수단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요인들이 막 들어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딱 떨어져서 설명은 안 돼. 하지만 우리가 대체적으로 기본적으로는 아, 그런 것들은 공급 시점, 공급을 해야지 하고 생각한 시점에서부터 실제 공급이 일어나는 그 시간까지 거리가 있기 때문에 계속 거미집처럼 어, 한 곳에 정확하게 예측하기가 힘들게 수렴하지 못하고 가격이 막 들락 어, 폭, 폭등 폭락을 왔다 갔다 하는구나. 그 정도로 알고 있으면은 실제로 우리가 뭐 농산물 같은 경우에 우리가 거의 뭐 할 수 있는 일이 없, 없겠지만은 음, 뭐, 뭐 가장 이렇게 질 좋고 어, 그러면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걸 뭐 찾아가서 사야겠죠. 그죠? 이제 주택 문제 같은 경우에는 또 이게 큰 문제란 말이에요. 큰 문제. 주택에 잘못 그 이렇게 사거나 아니면은 잘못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가장 기본은 가장 기본은 거미집 이론에서 말하는 어, 공급 시점, 공급을 시작하려고 하는 시점에서부터 진짜 공급 시점, 그래서 수요가 일어나는 시점, 그 차이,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요인들, 어, 자연적인 요인들에서부터 어, 인간 사회의 투기라든지 아니면 머리, 머리 굴리는 그런 요인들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렇다면은 거기에 대응을 하려면은 뭘 알아봐야 되지? 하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생각을 해가면서 하나하나 찾아 나가야겠죠. 오늘은 거기까지는 안 가고 기본적인 것까지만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